안녕하십니까. 이병기 목사입니다. 아, 오늘 개인 사정으로 어, 녹화가 조금 늦었습니다. 아무튼 지금부터 성주산중교회 시월 네 번째 주일 온라인 예배 말씀 부분만 편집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제목은 다니엘과 세 친구 이야기 이 부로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으로는 다니엘서 육 장 말씀으로 정했는데요. 말씀의 배경은 다니엘이 간신들의 모함으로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 다니엘을 신임하고 사랑했던 왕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음날 새벽 사자굴에 가보니까 다니엘이 사자들과 놀고 있는 장면을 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것을 조서로 어, 꾸며가지고 전 나라에 반포하게 됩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로 이제 내가, 아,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의 왕이 다니엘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시대와 환경을 잠시 복습합니다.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있던 칠십 년 기간 동안입니다. 기원전 대략 육백 년경이고요. 오늘의 주인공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린 소년일 때 유다 백성들하고 함께 예루살렘에서 바벨론 왕궁으로 끌려갔다가 그곳에서 선발되어서 최고의 교육을 받고 그곳 관리로 등용되어서 평생 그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어, 다니엘서의 첫 번째 이야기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즉 다니엘이 무슨 꿈인가를 밝혀내고 어, 해몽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왕이 만든 우상에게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들어갔었는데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손끝 하나 다치지 않고 살아나와 왕이 너무 놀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느부갓네살의 두 번째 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의 두 번째 꿈 이야기는 왕이 조서를 전국에 반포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일 절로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고 이어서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제가 복잡한 꿈과 복잡한 해몽은 줄여서 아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왕이 꾼 꿈과는 다른 꿈입니다. 왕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 이어집니다. 어느 날 내가 이상한 꿈을 꾸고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를 불러 꿈을 말하고 해몽을 지시했는데 아무도 모른다고 하더라. 그때 다니엘이 들어와서 내가 꿈을 말하니까 해몽을 해주더라. 다니엘이 말한 내용은 이제 조금 있으면 내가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광야를 헤매고 칠 년을 보낼 것이고 내가 교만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할 때에야 왕권이 다시 회복된다고 하였느니라. 계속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 꿈을 꾼 지 일 년 후에 내가 반역자들에게 쫓겨나서 광야를 헤매게 되었고 그 후에 다니엘이 말한 칠 년 기간이 차고 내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자 다시 내 부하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왕권이 회복되었느니라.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칠 절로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그 다음 에피소드는 이제 시간이 흘러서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 벨사살 왕의 이야기입니다. 벨사살 왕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다니엘서 오 장 일 절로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자, 그런데 이 벨사살 왕이 얼마나 미련하고 악한지 자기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금은 그릇을 창고에서 가져오게 해서 귀족들과 그 후궁들이 그 그릇으로 음식을 먹고 마시면서 오히려 우상들을 찬양하게 됩니다. 감히 성전의 기물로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그릇으로 술을 마시면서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사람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벽면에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서 오 장 오 절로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아멘. 왕이 깜짝 놀라고 무서워서 바로 바벨론 지혜자들을 불러서 글자를 읽고 해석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근데 아무도 그 글자를 읽지도, 읽지도 못하자 사람들이 다니엘을 기억해가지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불려나온 다니엘의 연설을 제가 또 요약을 합니다. 어, 왕이시여, 지난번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께서 교만해서 칠 년간 고생했던 것을 잊으셨습니까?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다시 왕위가 회복되었지 않습니까? 왕께서는 부왕의 아들임에도 이것을 기억하지 않으시고 감히 하나님의 성전을, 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의 그릇으로 귀족들과 후궁들의 음식을 담아 먹고 마시어 하나님을 희롱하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찬양합니까? 그러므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왕의 앞길을 예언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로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누어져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왕이 놀랬겠죠. 어, 그날 밤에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바벨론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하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이 됩니다. 네 번째 에피소드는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메대 사람 다리오가 바벨론을 점령해서 왕으로 다스리면서 다니엘을 중용합니다. 왕이 다니엘을 사랑하고 중용하고 총애함으로 인해 가지고 다니엘은 다른 신하들의 시기 질투를 받게 되죠. 그래서 그 간신들은 음모를 꾸며서 왕에게 자기들의 계략을 건의합니다. 왕이시여, 이제 왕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한 달간은 왕에게만 경배하고 섬기기로 조서를 내리시고, 만약 명령을 거역하고 그 기간 동안에 어떤 신이든지 그 신에게 기도하거나 경배하면 사자굴에 넣기를 바라나이다. 이렇게 보고합니다. 왕은 간신들의 그 음모를 모른 채 그들의 건의를 수용해서 그들의 말대로 조서를 만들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반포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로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당연히 다른 신하들의 고발로 이제 왕에게 잡혀왔고 사자굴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살려주고 싶지만은 자기 명령을 철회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신하들의 주장에 따라가게 됩니다. 다니엘서 십 장, 어, 다니엘 육 장 십육 절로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왕은 다니엘 때문에 너무 안타까워서 음식도 먹지 못하고 잠도 못 자고 다음날 새벽 일찍 사자굴에 달려가서 소리칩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 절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더라, 하니라. 아멘. 그랬더니 굴 속에서 다니엘의 음성이 들립니다. 왕이시여, 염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왕은 기뻐서 얼른 다니엘을 끌어올리라 하고 다니엘을 참수했던 자들을 다 잡아서 처자식들까지 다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어버리게 됩니다. 이어지는 성경에서는 사자굴로 던져진 그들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 뼈까지도 부서뜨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은 온 땅에 조서를 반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분량이 다소 많으니까 제가 조금 고쳐서 요약합니다. 지금부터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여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 내 나라 모든 백성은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렇게 선포하게 됩니다.
어, 성경은 이 다니엘이 메대의 다리오 왕을 이어서 다음 왕이 되는 유명한 바사의 고레스 왕, 바사의 고레스 왕 때까지 이들 제국에서 쓰임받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다니엘서 육 장 이십팔 절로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즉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었지만은 바벨론 제국에 크게 쓰임받았고 또 이어지는 메대의 다리오 왕과 또 이어지는 바사의 고레스 왕 시대에까지 그 제국을 위해서 크게 쓰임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특별히 바사 고레스는 칠십 년 동안의 포로로 어, 생활하던 유대인들을 귀환시키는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도 다니엘의 역할이 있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로서 두 번에 걸쳐 어, 다니엘서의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만 나누었습니다. 이어지는 다니엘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예언서인데요. 어, 다음 주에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는 비록 포로로 적국에 잡혀갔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고 또한 그곳에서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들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또 그들이 섬기는 왕에 대한 충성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아내고, 어, 즉 왕이 꾼 꿈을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무슨 꿈을 꾼지 알아내고 해몽할 때의 왕의 찬양입니다. 다니엘서 이십이 장 사십칠 절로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아멘. 자, 두 번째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왕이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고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갔지만은 조금도 손상을 입지 않고 나왔을 때의 왕의 찬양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이십구 절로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아멘. 느부갓네살 왕은 한 번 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자기가 꿈을 꾸고 다니엘이 해몽을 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져서 자기가 왕위에 쫓겨나 광야에서 칠 년 동안 방황하다가 자기의 교만을 회개했더니 다니엘의 해몽대로 왕권이 회복되고 나서 전국에 조서를 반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칠 절로 그러므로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그리고 오늘 조금 전에 다니엘이 다른 신하들의 모함으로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조금도 몸이 상하지 않고 살아나오는 것에 놀란 다리오 왕의 찬양입니다. 지금부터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던 대제국의 왕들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장면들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수도 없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자라고 말씀도 듣고 또 우리 입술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고 했었지만 과연 무엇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축도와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시는 주의 자녀들 이렇게 불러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심을 또 함께 예배드릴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과 그들이 속한 나라의 왕에 대한 충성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었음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간구합니다. 우리에게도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지혜와 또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미련하게 살지 않도록 해주시옵시고 지혜롭게 생각하고 지혜롭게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의 음모에 휘말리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악한 자들이 거짓말에 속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흔들리지 않고 믿음 잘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그들처럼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충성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위대하심을, 하나님 살아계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